할렐루야. 오, 너무 큰가요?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셨나요? 여러분들 용돈을 주시는 나이신가요? 받으시는 나이신가요? 어느 저도 어느샌가 용돈을 주는 나이가 되어서 좀 서글플 때가 있었는데 앞으로 받는 날보다 주는 날이 더 <laughs> 많아지실 건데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네, 여러분 이번 추석을 저는 이번 추석 때 어 이제 교회를 지키는 당번이어가지고 이제 멀리 가지는 못했지만 교회에서 새벽 예배를 섬기면서 은혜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도 좋은 시간이었길 바라고 또 안전하게 이렇게 귀가해서 또 오늘 주의 종에 나와 함께 예배할 수 있음이 기쁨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팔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여 있을 때에 예수께서 여쭈어 이르되 예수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마지막 팔 절 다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네, 방금 읽은 우리 사도행전 말씀을 가지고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어, 듣기를 원합니다. 증인이란 본대로 들은 대로 진실을 말하도록 부름받은 사람입니다. 법정에서 증인은 사건의 진실을 밝히기 위해 사실성과 신뢰성 그리고 일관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거짓 증언은 판결을 뒤흔들고 공동체의 정의를 무너뜨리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신앙의 여정에서 예수님의 증인은 그분의 진리를 삶으로 드러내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사도행전 일 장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단순한 관중으로 머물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분의 진실을 세상에 전하는 증인으로 세우시는 장면입니다. 동시에 이 말씀은 우리 여호수아 공동체에게 다음과 같이 질문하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은 일상에서 누구를 또 무엇을 증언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사도행전 일 장을 통해서 왜 우리가 증인이 되어야 하며 어떠한 증인이 되어야 하는지, 또 누가 증인이 될 수 있고 그 증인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는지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그로 인해 예수님의 그 참된 증인으로 살아가겠다고 결단하는 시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첫 번째, 우리는 왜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성도라면 한 명도 빠짐없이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쫓는 예수님께서 그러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보시면 그가 고난받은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서 단 한 번도 자신의 영광을 위해 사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오로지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살아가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나서도 하나님을 드러내는 증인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로 살겠다라는 다짐은, 다짐하는 우리라면 우리는 마땅히 증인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 증인이 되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증인으로 사셨다면 우리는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야 합니다. 우리 두 번 읽은 일 장 팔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오늘 본문은 그냥 증인이라고 기록하지 않고 있고요. 내 증인, 곧 예수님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팔 절에 기록된 이 증인이라는 헬라어는요, 마르티스라는 헬라어인데 이는 목격자, 증인, 순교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감기가 걸려서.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요, 여러분, 이 마르티스라는 헬라어의 단어가 구약에서는 어떻게 쓰였냐면 기념물이라는 단어로 사용되었어요. 기념물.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최근에 이제 비전 트립으로 유럽을 다녀왔잖아요. 그곳에서 몇 가지 기념품들을 제가 사왔습니다. 제가 기념품을 고를 때 고르는 기준은 딱 하나였습니다. 그것은 훗날 제가 한국에 돌아가서 그 기념품을 볼 때마다 유럽에서 경험했던 그 순간과 그때의 기억과 감정을 다시금 생생하게 느낄 수 있는가라는 그 기준으로 기념품을 샀어요. 너무 빨리 보여줬는데 사진. 내가 이거 사진 언제 띄워달라고 했는데. <laughs> 여러분, 저의 메시지에 집중해 주세요. 그래서 저는요, 유럽에서 방금 보여진 기념품들을 사왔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에서 이 컵을 사용하고 냉장고에 붙어있는 그 자석을 볼 때마다 프랑스의 샤모니에서 바라보았던 그 장엄했던 알프스의 몽블랑과 그때의 그 감격과 그 감동을 다시금 느껴, 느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것, 예수님의 기념물이라는 것은 세상이 우리를 볼 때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이 보여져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계시는 예수님의 말씀이 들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친구들이 또는 직장 동료들이, 믿지 않는 가족들이 여러분들의 삶을 보며 아, 너를 보니 너가 믿는 예수라면 나도 한 번쯤은 믿어봐도 좋을 것 같아 라는 고백이 고백되어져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삶이 생각만 해도 감격스럽고 또 가슴 뜨거워지지 않습니까? 부끄럽지만요, 저에게는 이러한 간증이 있습니다. 저에게 고등학교 동창들은 저의 방황 전의 모습과 방황 중의 모습, 그리고 방황 후의 모습을 모두 아는 증인들입니다. 제가 어디까지 타락했고 어떻게 변화됐으며 그 변화가 일시적이지 않았다는 것을 보았던 증인이 제 고등학교 동창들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가장 친하게 지냈던 여자인 친구가 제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내 주변에 기독교다운 친구는 성교 너뿐인 것 같아. 내 주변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참 많은데 그들의 삶을 보면 진짜 기독교인은 너뿐인 것 같더라. 그래서 성교 너의 말이라면 진지하게 듣게 되는 것 같다. 제가 제 입으로 얘기해서 좀 많이 부끄러운데요. 저를 향한 친구의 솔직한 평가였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말을 들었을 때를 기억을 하는데, 제가 지금도 부족하고 그때는 더 부족했지만 주님을 드러내기 위해 감당하고 감내해야 했던 저의 작은 몸부림들이 믿지 않는 친구들에게 제 안에 계신 예수님을 조금이나마 생각나게 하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 순간만큼은 저는 예수님의 기념물, 예수님의 증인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호수아 공동체 여러분, 오늘날 여러분들은 어떠한 증인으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상을 드러내는 증인이십니까? 여러분들의 자신을 드러내는 증인이십니까? 아니면 여러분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드러내는 예수님의 증인이십니까? 저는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영광스러운 예수님의 증인들이 되기를 매일 기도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전도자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께로부터 너는 나의 참된 증인이었다 라는 칭찬을 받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누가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을까요? 세상 법정에서도 아무나 증인으로 채택하지 않죠. 왜냐하면 증인의 증언 한마디 한마디에 판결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누가 예수님의 증인이, 누구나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은 누가 예수님의 증언이 될, 증인이 될 수 있냐고 말씀하고 있나요? 우리 일 장 팔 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성경은 성령과 권능을 받은 자가 내 증인이 될 수 있다 말씀하십니다. 성령을 받은 자란 성령이 함께 하시는 자여야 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성령으로 거듭난 자, 성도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권능을 받은 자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인데 그 성령의 능력은 성령으로 충만한 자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교회를 다닌다고 해서 누구나 예수님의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때는 반드시 감당해야 할 사명과 지불해야 할 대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예수님의 증, 증, 증인은 어떠한 삶을 살기에 성령과 권능으로 충만해야 하는 것일까요? 첫째는요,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의 증인, 증인은 언제나 어디서나 담대히 복음을 전하는 자입니다. 여기서부터 우리의 시선은요, 이제 사도행전 일 장에서 사도행전 전체로 우리가 우리 시선을 확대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성령과 권능으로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 말씀하신 후에 사도행전 이 장에서 제자들은 오순절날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됩니다. 그렇게 성령을 받은 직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우리 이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하면서 쭉 설교를 합니다.
베드로가 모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렇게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 그날 세례받은 자가 무려 삼천 명이나 되었습니다. 이 장 사십이 절에 보니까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또한 베드로의 복음 전파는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 베드로는 솔로몬의 행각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사 장에서는 베드로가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종교 지도자들의 앞에 서게 되었는데 그는 그곳에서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사도행전 칠 장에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데반 집사가 복음을 전하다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서는 사도 사울에게 박해를 받던 사람들이 도망하던 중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후 사도행전 구 장에는 사울이, 그 유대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 변화된 사건이 기록되고 있죠. 그 뒤로 사도행전에서는 예수님을 증언했다는 전도에 대한 이야기가 끊임없이 기록되어 있어요. 여러분, 내일부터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잖아요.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가져왔습니다. 이 사도행전에 기록된 소제, 소제목만 제가 빠르게 읽어드릴게요. 구 장부터입니다. 사울이 다메섹에서 전도하다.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서 설교하다. 바나바와 사울이 구브로에서 전도하다. 바울과 바나바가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전도하다. 바울과 바나바가 이고니온에서 전도하다. 바울과 바나바가 루스드라에서 전도하다. 바울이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하다. 바울이 아덴에서 전도하다. 바울이 고린도에서 전도하다. 아볼로가 담대히 전도하다. 바울이 바울이 에베소에 전도하다. 바울이 아그립바 왕에게 전도하다. 바울이 로마에서 전도하다. 참으로 많지 않습니까? 총 이십팔 장으로 구성된 이 사도행전에서 전도했다라는 내용, 그 내용만 열일곱 번 등장합니다. 사도행전의 이름을 전도행전이라 불러도 될 만큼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증인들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전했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전도의 현장은요, 매우 치열했습니다. 결코 순탄하거나 평안하거나 편안한 상황 속에서 전도를 세련되게 멋들어지게 전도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들은 모두 목숨의 위협 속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증인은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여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증인은 성령과 권능으로 충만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우리는 이 일련의 이야기를 듣고 가슴은 뜨거워지는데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 잘 드러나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복음을 전한다라는 것은요, 이번에 조혜련 씨 오는데 우리 교회 한번 와볼래? 이번에 성탄절인데 우리 교회 한번 와볼래? 와 같은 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하는 복음을 전한다는 것, 그것은 예수님께서 감당하신 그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 그 기쁜 소식을 우리의 입술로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를 이야기하는 그것. 아마도 대부분의 한국교회 성도들은요, 복음을 온전히 전해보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담대히 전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복음을 아직 모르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모른다는 것은 지식적으로 복음에 대해서 모른다라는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복음을 모른다라는 것은요, 아직 복음을 인격적으로 경험해보지 못했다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모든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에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제대로 만나게 되면 내가 거부하거나 내가 원하지 않더라도 내 삶과 내 내면은 변화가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복음을 들었지만 내 삶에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직 복음을 안다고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담대히 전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제가 사역하면서 경험해 본 결과 생각보다 복음에 대해 복음이 무엇인지 제대로 설명할 줄 아는 사람이 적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비록 여러분, 복음을 듣고 삶이 변화는 되었지만 정작 그 복음을 어떻게 전해야 할지 모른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이 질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답할 수 있나요? 만약 오늘 저기 새가족석에 새로운 새신자가 오셔서 여러분들에게 어, 죄송한데 형제님, 복음이 뭔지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라고 질문을 던졌다면 여러분들은 답을 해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와 같은 질문에 더 이상 움츠려들지 않고 담대히 대답할 수 있도록 그래서 제가 전도 전략 훈련을 준비한 것이죠. 여러분, 십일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전도 전략 훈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위해서. 여러분, 긴 말하지 않습니다. 이 훈련 받으면요, 더 이상 전도가 두렵지 않게 됩니다. 여러분, 오히려 전도하는 그 순장이, 순간이 설레게 되는 희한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기대하는 마음으로 지원하시고 신청하시고 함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예수님의 증인은요, 교회적인 삶을 살아가는 자입니다. 교회적인 삶. 우리 이 장 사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세례를 받았던 삼천 명의 사람들이 그 다음 어떤 행동을 했는지가 바로 사십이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이 세 가지 모습은요, 건강한 교회의 요소, 특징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교회적인 삶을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사도의 가르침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공동체죠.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 존재한다고 해도 무방합니다. 왜냐? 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졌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증인들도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예수님을 증인으로 모시는 자들에게 그들이 지속적으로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근원적인 힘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는 예수님의 증인된 삶을 시작할 수도, 유지할 수도, 그리고 완성할 수도 없습니다. 두 번째로 교회적인 삶이란 서로 사랑으로 교제한다는 것이죠. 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공동체입니다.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었다는 말씀의 의미는 성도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 되어져 갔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처럼 여러분, 예수님의 증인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몸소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세상은 서로를 이겨야 하는 경쟁의 상대로만 바라보지만 예수님의 증인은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낮추시고 섬김의 종으로 오셨듯이 예수님을 따르는 증인의 삶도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고 더 좋게 여기고 사랑과 도움이 필요한 자들의 이웃이 되어주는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로 교회는 기도의 집이죠. 예수님은 성전을 향해 이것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성전된 여러분 한 명 한 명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처럼 예수님의 증인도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기도는 우리를 예수님의 증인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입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영혼의 호흡이라고 하죠.
기도 없이는 증인의 삶으로 온전히 살 수 없습니다. 기도 없이 증인의 삶을 사는 자는 숨쉬지 않고 살아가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성령과 권능을 받은 예수님의 증인은 진리의 가르침을 받고 그리스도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서로 교제하며 기도에 힘쓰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건강한 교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며 기도에 힘쓰는 그것은 교회가 이 땅에서 감당해야 할 거룩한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증인도 그러한 교회적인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한 교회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증인은요, 고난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고난과 동행하는 삶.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았으니 놀라운 하늘의 복을 받는다 생각하겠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는 고난을 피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에서 십팔 절 말씀 함께 보시면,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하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이 말씀은요, 방금 읽은 사도행전 오 장 말씀은 오순절의 성령 임재 사건 이후에 최초로 고난받는 장면입니다. 이 사건을 시작으로 사도행전의 고난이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혔고 마침내 돌에 맞아 순교했습니다. 사울이 본격적으로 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야고보는 순교하였고 베드로는 투옥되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갈라서는 내부 분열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옥에 갇히기도 했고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잡혀 몇 번의 죽을 고비를 넘기다가 마침내 로마로 압송되며 사도행전이 마무리가 됩니다. 이처럼 사도행전에는 총 일곱 번의 큰 고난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이 없었으면 참으로 좋겠지만 증인의 삶 속에는 고난이 따르게 된다라는 것이 사도행전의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아무나 증인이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증인은 성령과 권능으로 충만하여 성령님께 붙들린 자만이 감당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호수아 공동체 여러분, 그럼에도 우리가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유, 그럼에도 우리가 그렇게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증인으로 살 때 겪는 고난의 크기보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 때 누리는 기쁨과 영광이 더 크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현재의 고난에 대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현재의 고난에 대해 다음과 같이 고백하는데요. 우리 함께 로마서 팔 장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미래의 영광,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증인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겪게 되는 현재의 고난은 우리의 육신이 다하는 그날까지이지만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누리는 기쁨과 영광은요, 영원한 것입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지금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겪는 고난보다 예수님의 증인으로 살아갈 때 누리게 되는 영광이 더 크다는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히 이 고백은요, 감히 아무나 할 수 있는 고백이 아니지만 감히 오늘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언젠가는 하게 되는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호수아 공동체 여러분, 성도의 고난과 관련해서 우리가 평생에 걸쳐 기억해야 할 것은 때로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겪는, 겪게 되는 그 고난이 현재 나의 신앙과 믿음이 제대로 작동되고 있다는 지표가 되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요, 예수님을 믿는데 삶에 어떠한 고난이 없다면 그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의 어딘가에서 세상과 타협하며 살아가고 있다는 경고일지도 모른다는 것을 우리는 일평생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증인이 되겠다고 결단했음에도 삶 가운데 고난이 없다면 여러분들의 그 결단과 삶을 재점검하며 되돌아봐야 합니다. 주님은 고난이라는 장치를 통해 주의 자녀들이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살아가는데 합당하지 못하게 하는 여러 가지 불순물들을 제거하시기 때문입니다. 마치 부모가 사랑하는 자신의 자녀들을 훈계하듯이 또는 태풍이 더러워진 바다를 정화하듯이 때로는 주님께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해 고난을 허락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그 사명을 끝까지 이루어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이처럼 여러분, 고난이 순종을 완성한다는 의미에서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은요, 열방을 향해 가라라는 그의 책에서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순종이 이루지 못하는 것을 고난이 이룬다. 순종이 이루지 못하는 것을 고난이 이룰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고난은 순종이 이루지 못하는 것을 이루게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의 온전한 증인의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증인의 삶에는 고난이 따르기 마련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두려워하지 말 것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의 말씀과 같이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는 비교할 수 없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비록 증인의 삶으로 말미암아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을지라도 소망을 잃지 않고 예수님의 증인된 사명의 사명을 끝까지 그리고 온전히 감당하시는 우리 모든 여호수아 공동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여호수아 공동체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예수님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결코 쉬운 길이 아닙니다. 제가 목사가 되겠습니다라고 했을 때 가장 많이 들었던 말 중에 목사의 길은 꽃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이 말은 목사만 해당되는 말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모든 성도들이 감당해야 될 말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성도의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숙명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도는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정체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성도라는 이름 안에는 예수님의 증인이라는 디엔에이가 심겨져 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기는 예수님께서 우리 여호수아 공동체 한 명 한 명 한 명을 부르시며 너는 참된 내 증인이었다. 선교는 참된 내 증인이었어. 연수는 참된 내 증인이었어. 우리 부장 집사님은 참된 내 증인이었어. 라는 칭찬을 받, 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으로 땅끝까지 그분의 사랑과 진리를 전하는 참된 마르티스, 증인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